사녹으로 갈까요? 비켄디로 갈까요? 미라마로 갈까요? 미라마로 가려고 했는데 아직 충전 중이네요. 그렇다면 기다리기는 귀찮으니까 기다려야죠. 됐어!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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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오! 미니버스랑 스포츠카도 있대! 와우, 정말 대박이에요. 스포츠카. 그, 음, 같이 각인데 탑승 인원이 오랜만에 구십팔 명이거든요. 그때 그 소원이 이루어진 건가? 여러분, 배그 좀 하세요. 그 소원? 아닌데? 이게 토이 페인트, 이게 어디로 가서? 음, 어디로 가요? 뚠뚠 뚜둔. 머리에 피가 다 쏠리겠는데 이러다가? 어? 어? 요즘은 그냥 바지만 입는 게 유행인가 뭐야? 나처럼 이렇게 다 입어야지. 이래야지 패셔니스타. 내려간다. 슝. 내려간다. 여기에서 많은 옷을 입으려고 지금 바지만 입은 거예요? 어, 떨어지는 건 내 맘. 오케이. 오, 벌써 총 획득. 오, 화염병 획득. 어, 좀 이따가 그런 지대, 어, 뭐 갈대 같은 지대에 가가지고, 응? 많이, 응? 어, 사람들을, 응, 그렇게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난 이 총으로 간다. 자동이 전 좋아요. 애템, 애템, 신이 나, 신이 나. 하나는 신인이 안 나지만, 신인이 안 나지만은 또 모르지만, 신이 나, 신이 나. 구급상자 얻어서 신이 나, 신이 나. 여긴 또 없나? 누구 계세요? 네, 없고요. 누구 계세요? 어, 없네요. 네. 다른 데도 한번 가보자. 여긴 또 뭐야? 여긴 건물이 높, 음, 높은데? 오, 새로운 건물. 뿌용빠숑! 가자. 또 누가 온 거 같은데 원래? 배낭 일짜리 얻었고요. 네. 저 배낭도 없었어요. 신이 나고 신이 나는 세계라네. 아, 오케이. 딴띠 딴띠 띠따오 삐. 오, 근육열매 사나이로 태어나서. 뭐야, 저기 있어? 뭐입니까? 지금 총소리가 들리는데? 저는 안 쏴요, 안 쏴. 저는 평화주의자. 여기 그냥 문이지? 오! 오!
<laughs> 어, 딴 데도 없나? 어, 여긴 공사지대야? 와우, 여긴 공사지대. 오, 공사지대 짱이에요. 뭐 보급 없나? 보급 먹고 싶은데? 비행기 안 내려와요? 안 내려오네요. 안녕히 계세요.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자리 아니요? 여기 자리는? 이쪽에서 막 싸울 것 같아. 난 여기로 들어갈래. 그래서. 그래서. 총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어디서 들리는지 잘 모르겠네. 올라가 보자. 오, 올라가면 재밌는 일이 생길 것 같은. 뿌숑 빠숑. 아. 떼도네니도. 오, 붕대 획득! 필요 없는 거잖아. 그런데 언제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거? 여기가 끝이지? 야, 경치 좀 한번 둘러보자. 어이? 이야. 와. 어, 무서워! 여기는 호현, 여기는 호현. 안내 말씀드립니다. 앙? 안내 말씀 갑자기 왜 드리지? 이 도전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야, 그거는 내 피 깎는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안 할래. 그런 거를 왜 해? 잠깐만, 여기, 여기 있는 거야? 잠깐만, 우선. 네, 우선은 자리를 바꿨고요. 네, 아, 그렇고요. 네. 어? 아, 나 떨어질 뻔했어. 여기 그런데 다시 내려가야. 아, 그냥 내려가야 돼? 왠지 그냥 내려가면.
Oh yeah.
이 방법 쓰려고 내가 진짜로 며칠을 고생해왔다. 멋있지 않습니까? 아, 너무 멋있었어. 아, 그런데 대체 왜 한 거야? 아, 뭐야! <laughs> 아, 한 판만 더 갑시다. 아, 이번엔 다른 데로 갈래. 여기서 이걸로 간다. 아, <laughs> 아, 방금 전에 아쉽게, 아쉽게 끝났어. 뭐야, 나 칼리더가 됐어?
Marked a location.
어쩔 수 없군. 이쪽으로 간다, 우린! <laughs> 저, 저곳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인데.
글씨가 써져 있는 곳인데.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내가 바로 그 리더거든. 방금 전에 죽었던 그 리더 아니야.
I'm being surrounded!
뭔 소리야. 아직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빨리 가자. 따단 딴따라다란. 음, 음. 음. 뭐야, 이제 내려도 되지 않아? 아직 못 내려? 야! 난 간다! 낙하지점 일 점 육, 일 점 육, 아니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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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십오, 십오, 십오 방향 가다! 어쩔 수 없군, 가다! 아니, 저쪽으로 갈 거야. 오십 방향으로 낙하산 펼친다, 낙하산 펼친다, 오버! 알겠나, 오버? 간다! 윙! 자기 혼자서 탈주 놀이 중. 간다! 오케이! 탑승한다, 탑승! 알겠나? 지금 이렇게 간다! 탑승한다! 응, 지금 착지 중이다. 오버. 간다! 차 있는 곳으로 내린다. 차 있는 곳으로 내린다. 오버. 차 맞나? 저거 진짜 차 맞아? 어, 떨어진다! 이쪽으로 왜 떨어져? 가자. 완벽했어. 뭐야? 헤로스턴, 오케이. 오케이. 자기를 스포페. 아.
Search for vehicles.
차량을 찾아. 알겠어. 내가 차량을 찾을게. 알겠어. 내가 차량을 찾을 테니까 너희도 차량을 찾아. 이거는 뭐야? 고물차구만. 뭐야, 못하는 거야? 아쉽구만, 안타까워. 어? Yes. 아까 전에 멋있게 착륙했는데 왜 거기서 또... 아, 아, 아까 전에 멋있게 착륙하지 않을걸. 왜 멋있게 착륙해가지고 그러네. 아이고. 뭐야, 다 안 좋은 것들이요. 아, 왜 썼어? 오케이. 뭐야? 나는 사나, 에, 권총을 들고 다니는, 어, 어, 사나, 에, 그런 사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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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거 차량이야? <laughs> 저거는, 아, 빨리 가고 싶은데 이래서 낙하 지점을 잘 선택해야 되는구나. 걸어가기 귀찮은데 벌써 죽은 애가 있어? 뭐야. 삼백삼십 방향으로 갈게요. 집을 발견했다, 오버 집을. 오케이, 알겠다, 오버. 집으로 간다. 간다. 파워레인저 로키 파워. 그, 한 번에 십 초 해가지고 방금에 치료제가 필요하다고?
I need consumables.
괜찮아, 네 맘땅이야. 어, 나 붕대 많다.
Search for vehicles.
차량을 찾자. 아니, 네가 찾아. 나는 찾기가 어려워서 그래. 제발. 오, 배낭 투, 레벨 투. 오, 역시 문단속은 안 하고 가야지. 문단속 안 한 그의 최후. 아, 또는 없었다. 쪽쯤에 차량이 있을 것 법한데. 어? 차량이다. 저건 또 뭐지, 그런데? 파란색은 또 뭐예요? 차량은 발견했긴 했는데 이건 또 뭐지?
Marked a location.
한 곳을 표시해 주었어? 뭐야? 방금 전에 하늘색 있었는데 아닌가? 오케이. I have 차량. 너무 좋다. 야, 빨리 타! 타! 같이 타야지. 지옥으로 가는 길. 어? 아! 응? 응? 너 운전면허증 있니? 어, 있을 것 같아. 아? 바람이 좋아. 그래, 타. 잘 가. 차량도 있으니까 너 혼자 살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있잖아. 나 어디로 가지? 아! 지도 좀 봐야겠다. 템 받고 가야겠다. 파밍 좀 하고. 애들 없나요? 애들 좀 찾아요. 뭐야, 등산구역이야? 저기가? 등산할 수 있어, 진짜? 나 그럼 좋아하는데? 나 등산 좋아해. I like 등산. 아! 올라가 보고 싶다.
저런 띠디라데드러시 발언. 내가 성공하게 시켜주지. 등산자가 나 같은 등산자가 있을까? 또? 이게 등산 차량이거든 사실? 응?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 응, 괜찮지? 요것은 괜찮을 거야. 요건 등산 차량이니까. 응. 슈. 못, 못 올라가는 것 같아. 안 되겠다. 다른 미평을 찾아가지고, 어? 이번에는, 아니다. 이번에는 일 등 하는 게 목적이 아니야, 갑자기. I will be your rockstar! I will be your rockstar! 주행해보자, 한번. 세계 주행이라도 해보는 거야. 뭐야, 저건. 뭐야. 뭐야. 보급이야? 뭐만 보면 다 보급이야? 저게 뭐야? 뭐 폭파되고 있는 거야? 뭐야? 아, 저기가 음, 뭐야? 여기가 저기가 빨간 구역이니까 폭파되는 중이었나봐. 그러니까 레드 존 결 경고는 레드 존이 활성화되었다고. 난 아무것도 몰라. 응, 다리 건너야겠다. 다리 건너기는 정말 최고! 샤! 다 피했네. 역시. 어, 삼바오? 삼바오, 삼바오. 와! 사람들 없나요? 아니, 결국 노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 뭐 실험이라도 해봐야지. 뭐 웃긴 거라도 만들어야 돼. 그래, 좋았어. 내가 웃긴 거를 만드는 거야. 으흐흐. 갑니다, 여러분. 어? 주행을 잘못했네. 이런, 안 돼. 오, 야! 너무 주행을 잘못했는걸? 하하하. 사람 없어요, 진짜로? 여기 그냥 횡폐한 마을이잖아요. 뭐 사람 돋보기 없어요? 그건 핵이고요. 아, 그렇네. 으, 빨리. We are we are lost. 아! 뭐 연료 어디 없어요? 연료 찾으러 가는 이럴 수가? 아, 어떡하지? 수영해서 저쪽으로 가자. 그래. 저 파란색은 대체 뭔지 모르겠다. 갔다.
야! 지금 속 갈았거든요? 쟤 뭐야? 지금 여기서 숨어, 아! 아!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거래 좀 해보시죠.
Marked a location.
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 진짜 아쉽네, 마지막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배그를 해봤어요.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안녕.